뭐, 뭐 우리 우리 아 여기 세종 초 산사랑에서 한, 한 말씀 해 주세요 작가님. 아, 네, 우리 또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, 열심히 하라고. 네, 우리 은영님 너무 고생이 많고요. 어, 너무 반갑습니다. 예, 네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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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어, 윤태인 선배님 한 말씀 해 주시죠. 산사랑에 대해서 한 말씀 해 주세요. 세중 산사랑 이렇게 영원하리라고 믿습니다. 모든 선배님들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선배님 하시는 아 바일 블루베리 더욱 네. 더 발전되길 바라고요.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 블루베리 호두 시나몬 그리고 비스무스 풍 사람 언니든지 연락 주세요. 그러면 공짜입니까? 그거는 각자 마음으로 많이 많이 환복해드리겠습니다 어, 창구 선배님이 많이 사주신대요. 아 예, 약속을 꼭 하셔야 된대요. 화면에다가 창구 형, 어? 어? 찬구 김창구님, 김창구 선배님 잠깐 오시지요. 창구 형이 산나물 다 사주신대요. 응? 붙으세요, 붙으세요. 예, 약속입니다. 어떻게 하신다고요? 뭐, 블루베리 산나물. 아사 먹겠습니다. 산나물 이것이나 사가라고 랬는데 보은이도 얻어 먹을 수 있습니까? <laughs> 네 있습니다. 당연히 있습니다.

아니아에니요 27회입니다. 아우

산사랑에 오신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아니, 산타로운 거예요, 먹으러 온 거예요. 두루두루 얼굴 배로 왔습니다. 그래도 절반 이상은 산을 가이야죠뭐 절반 당하고 정상. 경강도...